안녕하세요. 저희는 고지아 레드로즈의
조장 오애교,
부조장 오윤서,
팀원 최슬기, 저희가 하는 활동은 직접 그려서 디자인하기, 에스엔에스 어플로 옷 입히기 등의 많은 활동을 합니다.
김서경입니다.
그럼 보러 가실까요? Go go!
저희의 활동을 잘 보셨나요? 저희 패션에 대해 배우려고 이러한 많은 활동을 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레드로즈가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고지아 레드로즈였습니다.
안녕.